샬롬. 한 주간 동안에도 잘 지내셨어요? 하루하루 살아있다는 게 기적이요 은혜이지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더. 이과 진행하기 앞서 지난주 일과 영상 잘 보셨지요? 그 본 것을 다시 한번 복습하게 되면 일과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라고 하였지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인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서 그 죄의 증상으로 죽음이 왔고요. 불평과 두려움이 생기게 되었다고 하였지요. 그럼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죄가 없으시지만 죄인들을 위해 죄와 죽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완전한 인간이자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죄와 죽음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해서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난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면 나의 죄와 죽음을 해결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 영접하면 어떠한 복을 받는가 해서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이 되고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특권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하였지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러한 복을 함께 받고 싶죠. 그러면은 오늘도 자, 죽음과 고통과 눈물이 없는 천국에 함께 가는 거예요. 이과 확신을 갖고 갑시다. 오늘 배울 말씀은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은 가능한 것인가요? 그리고 두 번째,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은 가능한 것일까요? 여러분들 가능한가요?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던질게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신이 있나요?
어떠세요? 네, 구원의 확신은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었음을 조금도 의심 없이 믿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요. 어느 누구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담대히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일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구원의 확신은 가능하며 확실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천국은 어떻게 가냐? 천국은요, 돈이 많이 있다고도, 그리고 힘이 세도, 공부를 많이 해도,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해도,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해서 천국은 가는 곳이 아니에요. 천국은요, 믿음을 통해서 가는데, 믿음이란 어떤 것을 믿는 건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 건가? 자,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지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주신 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천국에 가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얻게 되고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지요. 죽지 않고 우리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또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다고 하셨어요. 우리 모두가 이 예수님을 믿는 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이 주어지신 거죠. 그런데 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어떻게 사랑하셨냐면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다고 했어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히브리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한 번 약속한 것을 취소하거나 배반하시는 일이 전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고 있어요. 그래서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나의 죄를 고백하지 않아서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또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 또 이렇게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나의 이런 모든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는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경건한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확신을 갖지 못한다고 하였는데, 이 경건한 생활은 무엇이냐? 이것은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하며 이렇게 초점이 나한테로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읽고 보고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이 나에게 오늘 무엇이라 하는가 생각하면서 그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힘쓰는 것이 바로 경건의 생활이고요. 또 이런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는 거예요. 무조건 믿는 거예요. 자, 믿음은요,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여야 흔들림 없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난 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또 이 예수님이 동정녀의 탄생을 믿음으로 믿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믿음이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이 예수님이 이렇게 뚜렷이 행한 근거, 즉 역사적인 사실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은 바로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성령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게 하죠. 어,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됨을 고백할 때 성령님은 내 안에 내주하세요. 그리고 또 구원의 확신은요, 회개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회개는 죄를 슬퍼하면서 잘못된 것을 고백하며 바르게 살 것을 방향 전환시키는 것이지요. 즉 지금까지 내가 세상을 따라 살았다면 앞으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으로 방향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바른 예배를 통해서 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어, 갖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바른 예배는요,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를 찾고 계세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예배 자리예요. 그래서 교회의 공식적인 예배 자리에 열심히 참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자라고 구원의 확신이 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요. 우리의 우선순위가 늘 예배자로 살다 보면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구원의 확신은요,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이 성령의 내적 증거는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대속하셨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심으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성령님은요, 우리를 위로하시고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또 죄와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아, 구원의 확실한 근거가 나한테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구원의 확신은요, 기도와 말씀을 통해 가능하죠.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호흡이에요. 이 우리 사람에게도 호흡이 끊어지면 죽음이 되시, 우리는 하나님과의 날마다 기도를 통해서 호흡을 해야 되고요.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대화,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오늘 이러, 이러한 일을 하였어요 라고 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무엇을 하든지 먼저 기도로 시작하고 마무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무시로 하나님을 찾으며 또 우리의 필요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는 방편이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배운 말씀을 정리하게 되면은 첫 번째, 구원의 확신은 가능한 것인가요? 네, 가능하다겠죠. 어떻게 가능하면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하셨음을 믿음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지 않고 또 기도와 개인의 경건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과 회개하는 것과 예배와 기도와 성령 충만함과 경건한 생활을 통하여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고요. 주중에 공부한 거 확인 전화 갑니다. 다음 주일에 만나요. 샬롬.